난데없이 재갈을 무는 진아 씨.
준비됐어.
준비됐냐니 이게 무슨 소린가요? 그러더니 시원 씨가 진아 씨를 번쩍 안아드는데요. 그런데 아니 이게 무슨 이?
괜찮아?
아, 괜찮아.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.
뭐? 한 번 더?
네, 한 번 더 해달라고요? 놀랍게도 진아 씨가 자신을 학대해달라고 시원 씨에게 부탁을 하는데요.
네, 음.
어허, 이거 참 좀처럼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입니다.
여보.
혹시라도 이 상황을 동생 은주가 알게 될까 봐 가슴 졸이는 시원 씨입니다. 다음 날 진아 씨를 데리고 병원을 찾은 시원 씨. 이거 참 병 주고 약 주는 것도 아니고 두 사람 이게 대체 뭐하는 짓입니까?
국적이 미국이시네요?
아, 네. Marriage 비자로 와 있어요.
아, 근데 왜 남편분 의료보험에 등재 안 하셨어요?
아, 그냥 사정이.
아, 그럼 병원비가 엄청 비싸게 나올 텐데.
아, 괜찮으니까 빨리 접수 좀 해주세요.
아니, 진아 씨의 국적이 미국이라고요? 이건 몰랐던 사실이군요. 그나저나 결혼해 한국에 살고 있으면서 대체 왜 아직도 국민의료보험에 가입하지 않은 걸까요? 잠시 후 집으로 돌아오던 부부의 발걸음이 멈춰섰습니다.
뭐?
무슨 일 있나 본데?
아니, 이게 무슨 소란인가요?
야, 쟤 은, 은주 아니야, 쟤?
아가씨!
야, 이 진짜. 야, 뭐 하는 거야, 너 미쳤어, 일로 와. 아, 빨리 와.
아이, 비켜! 내 길을 내가 간다. <laughs> 아이, 내 전공이 내비게이션 학과야. <laughs> 음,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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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여보, 안 되겠어. 어머, 이거.
이런 이런 술을 마신 건지 은주 씨 정신이 온전치 못한 것 같은데요. 그런데 그런 은주 씨의 모습을 지켜보는 한 남자. 이 남자는 또 누구지요?
아유, 진상아, 진상아. 김은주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? 얘 진짜, 어, 동네 창피하게. 야, 아, 저건 또 어디다 가지고 온 거야? 야, 너 도대체 술을 얼마나 마신 거야, 진짜?
자기야, 아무래도 좀 이상해. 아가씨 술 잘 마시잖아.
잠깐만.
뭔가 떠올랐다는 듯 은주 씨의 옷을 들춰보는 진아 씨.
어머, 어머, 어떡해. 어머, 아, 이것 때문이었네. 이것 때문에 정신 나간 거였어.
일단 병원부터 가야 되겠어. 이러다 은주 큰일 나면 어떡해.
어, 안 돼. 그러다 진짜 큰일 나. 아, 잠깐만 있어봐. 시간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. 자기는 일단 뜨거운 물에 수건, 아, 그냥 물이랑 수건 둘 다 가져와. 아, 빨리! 아, 빨리!
아니, 이 파스 때문이라고요?
자기야.
파스를 좀 많이 붙였을 뿐인데 어째 두 사람 반응이 과한 것 같지 않나요?